안녕하세요 구독자 형님들 누님들, 세상의 모든 걸 다 리뷰하는 세다리TV의 세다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택배 상태가 좀 그렇죠? 바다 건너 물 건너 왔습니다. 일단 바로 뜯어서 무슨 제품인지부터 보여드릴게요. 무슨 포장을 이렇게 단단하게 해놨어. 오늘 리뷰할 제품은 VASCO ELECTONICS에서 만든 VASCO MINI2라는 음성 번역기입니다. 하지만 요즘 사람들 스마트폰으로 해외 나가서 로밍을 하거나 아니면 현지 유심을 넣어가지고 구글 번역기를 돌리거나 파파고를 쓰거나 그렇게 해서 많이 쓰는데, 굳이 제가 왜 이 제품을 리뷰를 할까요? 아직 리뷰 전이지만 이 VASCO MINI2가 아주 특별한 매력이 있기 때문에 세다리가 픽업을 해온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열어서 내용물부터 확인해 볼게요. 요 위에는 이렇게 아주 포켓한 VASCO MINI2 음성 번역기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포장을 벗겨내서 한번 볼게요. 일단 굉장히 가볍고 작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얇기 때문에 주머니에 쏙 들어갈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구성품 중에 요거는 마이크로 5핀 케이블이네요. 충전할 때 마이크로 5핀 단자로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VASCO MINI2를 넣어 다니는 파우치네요. 일단 디자인은 굉장히 예뻐요. 한번 열어볼게요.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구나. 그래서 여기 기계를 집어넣고 여기는 뭐 USB 케이블 같은 거 집어넣겠죠. 요거는 충전 어댑터인데 물 건너온 제품인데도 220V를 보내주는 센스. 그리고 이거는 사용설명서입니다. 사용설명서는 안에 전부 영어로 되어 있어요. 일단 이 제품에서 주목해야 될 점은 이게 뭘까요? 유심 넣는 핀이죠. 제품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유심 트레이가 있습니다. 꾹 눌러서 유심 트레이를 분리하면 이렇게 유심이 하나 들어있는데요. 이게 이 제품의 키포인트예요. 이 VASCO MINI2에 들어있는 이 유심 카드가 전 세계 150개국 이상에서 무료 인터넷을 지원을 해준대요. 엥? 번역기인데 웬 무선 인터넷? 그것도 평생 무료로, 뭐 가입 같은 거 필요 없고 이 유심만 있으면 150개국에서 무료 인터넷이 가능하대요. 왜 VASCO MINI2에 이 무료 심을 제공하는지, 왜 무료 인터넷이 필요한지 그거는 이제 제가 알아봐야 될 거죠. 다시 유심 카드를 본체에 집어넣겠습니다.
자, 여기 전원 버튼이 있어요. 여기 보면 전원 버튼을 제가 눌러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켜진다. 미니라고 해서 켜지죠. 일단 이 제품 물리적인 버튼도 굉장히 많지만 화면이 터치스크린이 돼서 이렇게 터치를 해서 움직여요. 제가 지금 설정을 한국어랑 영어랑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도록 해놨는데, 이 제품이 50개국 이상의 언어가 지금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VASCO ELECTRONICS에서 말하기를 96% 이상 정확한 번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물론 사투리 같은 거는 조금 힘들겠죠. 저도 지금 이 제품이 인터넷에 연결이 되는가, 또 와이파이도 잡아지네요. 와이파이도 잡아지는가, 인터넷이 연결이 되는가, 그리고 정확하게 번역이 되는가 좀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 간단하게 한국어랑 영어랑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 근처에 가장 가까운 경찰서 위치 좀 알려주세요.
Please tell me the location of the nearest police station near here.
이렇게 한글로도 나오고 밑에 영어로도 나옵니다. 그러면 제 짧은 영어 실력으로 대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Go straight and turn left.
직진하여 좌회전하십시오.
오, 괜찮은데? 이거는 제가 하루 만에 리뷰를 다 못 할 것 같아요. 안에 50개국 이상의 언어가 들어갔다고 했죠? 일단 첫인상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며칠 더 사용해보고 제 주변 지인들한테, 언어 능력자들한테 도움을 좀 청해가지고 완벽한 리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 안녕하세요, 세다리입니다. 제가 2주 동안 VASCO MINI2를 사용을 해봤습니다. 제가 언어 전문가들을 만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언어 전문가들이 다들 방송에 나오는 거를 다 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명도 섭외를 못 해가지고 제가 파파고라는 번역기를 스마트폰으로 같이 돌려서 테스트를 할 예정입니다. 제가 2주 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VASCO MINI2에는 유심 카드가 들어간다고 했죠? 이 유심에 엄청난 비밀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화면을 전환해서 그 유심에 대한 비밀을 제가 밝혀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이쪽에 보시면 통신망 신호가 떠 있죠. 제가 유심을 한번 빼볼게요. 자, 이 유심이 VASCO MINI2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그 유심입니다. 지금 유심을 빼버리니까 여기 통신망 신호가 사라졌죠. 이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안 돼요. 누르면 에러라는 말이 뜨죠. 와이파이 or GSM 신호를 잡아라 이렇게 뜨는데, 그래서 저는 의문이 들었어요. 정말 이 회사는 무슨 회사길래 150개국 이상에서 무료 인터넷을 사용하게 해줄 수 있는가, 혹시 뻥 유심 아닌가 의문이 많이 들었어요. 그냥 유심만 넣으면 다 작동하는 거. 그래서 제가 저희 집에 남아도는 이 유심은 참고로 정상 해지된 공유심입니다.
KT 정상 해지된 유심을 집어넣으니까 여기 GSM 창이 아무것도 안 뜨죠. 신호가 안 잡혀요. 그래서 다시 KT 유심을 빼내고 바스코에서 제공한 150개국 이상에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유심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다시 바스코에서 제공한 유심을 넣으니까 GSM 신호가 이렇게 잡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그러면 제가 How are you?
어떻게 지내?
아주 잘 되는군요. 저는 또 한 가지 더 의문이 생겼어요. 이 하얀색 유심이 이 기계에서만 작동하게 하는 그런 원리가 아닐까 의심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휴대폰에다가 이 유심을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KT를 쓰고 있고 여기다가 노트 8입니다. 여기서 유심을 빼볼게요. 이렇게 유심을 빼버리니까 더 위에 더 이상 신호가 안 잡힙니다. 그러면 이제 바스코에 있는 유심을 빼볼게요. 이 흰색 유심을 여기에 기존에 제가 쓰는 KT 유심에서 바꿔볼게요. 자, VASCO 유심을 집어넣었습니다. VASCO 유심을 넣으니까 네트워크에 등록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뜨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GSM 신호가 위에 R자가 떠가지고 로밍이라 해가지고 이렇게 잡히는 게 보이시죠? 진짜예요. 이 유심 진짜예요. 150개국 이상에서 작동하는 거 맞습니다. GSM 신호로 잡혀서 작동이 되는 거 맞습니다. 가짜 아니네요. 대박인데? 다시 원래 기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기계에 넣으니 GSM 신호가 시그널이 들어왔죠. 참고로 이 기계는 유심이 없으면 사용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번역을 할 때 여기 인터넷 신호를 잡아 가지고 VASCO 백그라운드 서버에서 인터넷을 연결했을 때만 5개의 번역 엔진이 동시에 작동을 해서 최적의 번역 엔진을 찾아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심이 안 잡히는 나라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하지만 와이파이를 이용하면 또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device setting으로 오면 와이파이 configuration이라고 있죠. 여기서 와이파이를 on 탁 누르면 제 근처에 있는 와이파이들이 싹 다 잡힙니다. 이제 잠시 쉬었다가 VASCO MINI2의 번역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자, 먼저 한국어랑 영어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왼쪽 버튼을 누르면 한국어를 인식하고요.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미국말을 인식을 합니다. 나는 정말 당신을 사랑했지만 당신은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 난 당신한테 정말 실망했어.
I really loved you, but you didn't love me, so I was really disappointed with you.
이 문장을 그대로 구글 번역기에서 역번역을 해보겠습니다.
I really loved you, but you didn't love me, so I was really disappointed with you.
정확하게 구글 번역기가 잡아냈습니다. 이제 역번역을 해볼게요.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미국말이라고 했죠, 제가.
I really love you, but you didn't love me. So I was really disappointed with.
나는 당신을 정말로 사랑하지만 당신은 나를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실망했습니다.
제가 여러 문장을 해보고 싶지만 빨리 다른 나라의 문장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가지밖에 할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제 한국어랑 스페인어를 해볼게요. 스페인에서 가장 유명한 음식은 무엇입니까? 자, 역번역 해보겠습니다.
¿Cuál es la comida más famosa de España?
자, 이걸 또 역번역 해봐야겠죠, 스페인어로.
¿Cuál es la comida más famosa de España?
스페인에서 가장 유명한 음식은 무엇입니까?
이제 한국어랑 프랑스어를 번역해 보겠습니다. 에펠탑에 들어가는 입장료는 얼마입니까?
Combien ça coûte d'entrer dans la Tour Eiffel?
역번역 해보겠습니다.
Combien ça coûte d'entrer dans la Tour Eiffel?
자, 에펠탑에 들어가는 비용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이제 프랑스어로 역번역 해보겠습니다.
Combien ça coûte d'entrer dans la Tour Eiffel?
에펠탑에 들어가는 데 드는 비용.
아, 이렇게 번역이 되네요. 이제 한국어랑 중국어를 번역해 보겠습니다. 이 근처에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이 어디에 있습니까?
最近的地铁站在哪里？
역번역 해보겠습니다.
最近的地铁站在哪里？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어디입니까? 이제 중국어 버튼을 누르고 다시 또 역번역 해볼게요.
最近的地铁站在哪里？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어디입니까?
자, 중국어는 이렇게 되네요. 한국어랑 일본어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이 근처에 가장 저렴한 호텔은 무엇입니까?
この近くに安いホテルとは何ですか？
역번역 해보겠습니다.
この近くに安いホテルとは何ですか？
이 근처에 저렴한 호텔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나오네요. 일단 제가 VASCO MINI2를 2주간 테스트해 본 결과 처음에는 원래 언어 전문가들한테 가서 이렇게 검증을 받으려고 했는데 전부 다 출연을 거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프랑스어 전공자한테 이 제품 어떠냐 전화상으로 테스트해 보니까 굉장히 번역을 잘한다고 칭찬을 받은 제품이고요. 그리고 저도 이거 테스트해 본 결과 저는 영어밖에 모르지만 제가 문장을 길게 말하고 해도 오히려 구글 번역이나 파파고보다 나을 때도 많아요. 이 VASCO ELECTRONICS에서 VASCO MINI2는 96% 정확한 번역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나머지 4%는 이 스마트폰으로 좀 채우면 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여행 자주 다니시는 분들한테 정말 필수품이에요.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제가 밑에 댓글에다가 알리익스프레스 주소랑 이 제품을 만든 VASCO Electronics의 공식 홈페이지 주소도 적어 놓을 테니까 들어가셔서 참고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유만 있다면 이거 사는 거 저는 찬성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리뷰에 만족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